안녕하세요. 2025년 서부교회 온라인 성경학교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유인물 제25-37호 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목요일 10월 16일 구약성경 문제 객관식 제4번째 시간 10번에서 12번까지 문제 우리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먼저 10번 문제입니다. 노아 때 비가 땅에 쏟아진 기간은 얼마입니까? 네, 노아 때 비가 땅에 쏟아진 기간은 우리 창세기 7장 12절 먼저 읽고 그 답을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예, 우리 창세기 7장 1절부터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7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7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부터 7일이면 내가 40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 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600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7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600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11의 날이라. 그날에 큰 기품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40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네, 40주야, 40 밤낮을 가리지 않고 비가 내렸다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10번 문제, 노아 때 비가 땅에 쏟아진 기간은 얼마입니까? 정답은요, 2번 40주야입니다. 40일을 밤낮 가리지 않고 비가 내렸습니다. 11번 문제입니다. 방주에서 살아난 가족은 모두 몇 명입니까? 네, 우리 창세기 7장 13절 이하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13절입니다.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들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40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또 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침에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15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그래서 11번 문제, 방주에서 살아난 가족은 모두 몇 명입니까? 노아와 그의 아내, 그리고 셈, 함, 야벳 세 아들과 그들의 각각 아내들, 네, 노아의 며느리들이죠. 그러면 총 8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1번의 정답은요, 4번 8명입니다. 4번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12번 문제입니다. 홍수가 지상에 넘친 기간은 며칠입니까? 예, 우리 계속해서 성경 읽어보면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21절입니다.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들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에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을 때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150일을 땅에 넘쳤더라. 그래서 12번 문제, 홍수가 지상에 넘친 기간은 총 며칠입니까? 정답은요, 1번 150일입니다. 1번 150일입니다. 네, 2025년 10월 16일 목요일 구약 성경 문제 객관식 제4번째 시간 10번에서 12번까지 세 문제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내일 금요일은 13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